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하나님의 궤가 들어올 때 다윗은 너무 기뻐가지고 춤추고 뛰었습니다. 그런데 미갈은 그럼 왕과 같이, 왕의 아내니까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같이 기뻐하고 춤추고 환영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그랬습니다. 궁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바깥으로 안 나오고 안에서 창문에 서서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궤를 환영하는 마음이 약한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다윗과 너무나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다윗의 행동을 업신여겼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들도 기뻐하고 환영하는 날인데, 그래서 다윗이 법궤가 들어왔을 때 그 다음에 보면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서 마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백성들에게 축복을 하고, 그 다음에 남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물을 줬는데 십구 절에 보니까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렇게 선물을 많이 받았으니 백성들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뺏겼던 법궤가 돌아와서 기쁘고, 또 남북이 통일되고 자기들이 정말 존경하고 신뢰하는 지도자가 이제 왕이 돼서 기쁘고, 거기다가 그것도 모자라서 왕이 이렇게 하사품을 많이 주었으니 얼마나 기쁨이 충만하겠습니까? 근데 오직 한 사람, 미갈만은 기쁨이 없습니다. 남편의 행위가 못마땅해가지고 그를 우습게 봤습니다. 바깥에 나와서 같이 환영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함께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두 번째는 남편의 외모만 보고서 다윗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마음의 중심을 본다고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 미갈은 다윗의 중심을 보지 못하고 그 외모만을 본 것입니다. 왕의 채통을 지키지 아니하고 점잖게 하지 아니하고 너무 천하게 행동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은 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볼 때 마음의 중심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면 미갈과 같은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은혜 받고 기뻐해야 되는데 기쁨은커녕 마음에 시험 들 때가 있죠. 내 생각, 내 관점으로만 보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중심을 봐서 좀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중심이 진실하고 참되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열심이 있다면 우리가 그 마음을 같이 인정하고 기뻐하고 이와 같이 기쁨을 나누는 귀한 관계들이 교회에서 또 일터에서 가정에서 많이 이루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